안녕하세요, 차트파일럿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 비트겟 세계 5위 거래소인 비트겟 거래소의 사용 방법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먼저 비트겟 거래소랑은 저랑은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있고, 제 코드로 가입을 하시면 평생 수수료 50% 할인에 어드밴티지를 좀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비트겟 거래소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저렴한 수수료라고 들 수 있겠습니다. 언제까지 50%, 평생 50%의 할인이 적용될지 모르지만 아마 비트겟 거래소도 앞으로의 어떤 그 발전 가능성이 좀 큰 거래소로 보여져서 언제까지 그 이벤트를 받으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먼저 좀 더 빨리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저도 이 비트겟 거래소를 이용한 지 얼마 안 됐고 좀 이용 방법을 확실하게 좀 파악을 하고 나서 영상을 찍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좀 늦었습니다. 먼저 비트겟 거래소는 따로 뭐 크롬이나 익스플로러를 통해서 접속하지 않아도 이렇게 자체적으로 UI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비트겟에 가입을 하시고 나서 이렇게 다운을 받게 되시면 그냥 주소를 치지 않고 바로 들어가실 수 있는 이렇게 UI가 새로 만들어졌습니다. 로그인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플리케이션에 로그인이 되어 있으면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을 열어서 가볍게 QR코드만 찍어준다면 이렇게 쉽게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그냥 굳이 이렇게 번거로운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꽤나 깔끔하고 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먼저 비트겟은 우리가 선물 거래를 대부분, 그러니까 물론 비트겟으로 현물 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물의 어떤 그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고요. 먼저 우리가 주로 관심이 있는 건 이제 선물 거래인데, 선물 거래 중에서 대부분이 이제 테더로 하시죠. 왜냐하면 가격 변동성이 없다 보니까 USDT를 활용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먼저 이 USDT 거래 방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USDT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말 그대로 테더가 있어야 되죠. 그죠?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하고 싶다 한다면 이렇게 테더가 있어야 되는데, 먼저 우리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자, 보시면 이제 이 자산에 보시면 제가 갖고 있는 이제 모든 자산들을 이제 볼 수 있는 이 자산 탭입니다. 저는 약 392 USDT가 이 계정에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우리가 먼저 이곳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입금을 시켜야 됩니다. 그럼 대부분 이제 이렇게 리플로 입금을 하게 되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리플이 좀 전송 속도가 빠르기 때문이에요. 자, 과거에 이제 바이비트 같은 경우에는 리플로 입금을 받아서 그 자리에서 바로 교환하기가 됐지만, 이 비트겟 같은 경우에는 그 자리에서 교환하기 기능은 없고요. 이 들어온 리플을 파셔야 됩니다. USDT로 파셔야 돼요. 그래서 현물 거래에 들어오셔서 이 리플 USDT 탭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현물 거래로 갖고 있는 리플을 USDT로 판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판매되어 있는 나의 USDT를 가지고 선물 거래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바이비트처럼 이제 바로 그 자리에서 교환하기 기능은 없지만 상대적으로 바이비트보다는 여러분들 그 바이비트에 바로 교환하기는 상대적으로 수수료가 좀 많이 나가거든요. 수수료가. 근데 이렇게 조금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내가 들어온 리플을 USDT로 판매를 하고 이 갖고 있는 USDT로 거래하게 되면 수수료 면에서 좀 어느 정도 큰 금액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좀 이점이라는 점, 요거를 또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USDT로 판매를 해가지고 거래를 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이제 비트코인 USDT 무기한 계약을 갖고 거래를 하시면은 되겠죠. 보시면은 이제 똑같이 격리가 있고 교차가 있고, 아시다시피 저는 격리로 매매를 합니다. 이유는 교차로 매매를 하게 되면 내가 갖고 있는 증거금을 다 청산당할 수도 있다라는 어떤 위험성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비트겟에서 제공하는 어떤 그 오리지널 차트가 있고요. 이 TradingView랑 연결이 돼서 TradingView의 어떤 차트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있고 똑같이 뭐 1분봉, 5분봉, 15분봉, 그 다음에 1시간봉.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차트 설정에서 모습을 캔들의 모양으로 바꿨어요. 자기가 원하시는 모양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봉으로 선택하시면 이렇게 봉으로 나오고요. 우리가 일반적인 모습이 캔들이다 보니까 캔들로 선택하시면 이렇게 캔들이 나옵니다. TradingView이기 때문에 똑같이 지표를 내가 추가하고 싶다. 그럼 여기 지표에서 예를 들어서 RSI를 추가하고 싶다. 그럼 RSI 하시면 이렇게 RSI가 추가가 됩니다. 약간 아쉬운 점은 이 화면을 확대를 못한다는 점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매매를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이제 모니터가 저 같은 경우에는 두 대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 이제 모니터가 두 대 있는 분들은 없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이렇게 펴놓고요. 크게 펴놓고, 포지션에 진입을 할 때는 저는 휴대폰 어플을 이용합니다. 휴대폰 어플을 이용하고, 어플을 이용하고 여기 차트는 이렇게 크게 보고 그 자리에서 자리가 나온 것 같다 하면 바로 휴대폰 어플로 이용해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굳이 모니터가 두 대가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하시는 것도 한 가지 팁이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제 줄일 때는 이렇게 줄이시면 됩니다. 롱을 이제 오픈하고 싶으시면은 전 격리로 하기 때문에 여기 레버리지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short position, long position 레버리지 조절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가격에, 예를 들어서 내가 이 가격대에 어떤 그 롱을 들어가고 싶다. 뭐 규모는 예를 들어서 50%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이렇게 50% 하고 롱을 오픈하시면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하지만 저는 지금 USDT는 이 계약 계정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USDT로 바로 봐봐요. 리플에서 리플을 USDT로 판매하셨죠? 그러면 이제 바로 거래가 되는 게 아니에요. 보시면은 거래가 되지 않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제가 갖고 있는 이 현물 계정의 USDT를 선물 계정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자산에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현물에는 제 USDT가 392 USDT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죠. 이거를 계약 계정으로 옮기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자금 이체를 누르시고요. 보시면 이제 USDT, 그죠? 이거를 코인 계정을 계약 계정 전부로 확인 바꾸시면 자금이 전송이 됐고요. 다시 USDT 비트코인 계약으로 들어가시면 제가 사용할 수 있는 USDT가 이렇게 389 USDT가 들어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서야 예를 들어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롱을 들어가고 싶다. 5배로. 그럼 내가 원하는 가격이 이 가격이다. 그리고 나는 가지고 있는 돈의 25%만 포지션을 오픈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롱 오픈 하시면 이렇게 체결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비트겟의 장점은 이제 수수료가 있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바이비트나 바이낸스에 비해서 시장가로 던져도 조금 부담이 좀 덜합니다. 그래서 급할 때는 시장가 거래도 하셔도 수수료에 대한 부담감이 좀 적다라는 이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stop limit, 나의 어떤 그 손절가를 이곳에서 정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원하는 비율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익 실현 또한 내가 원하는 이익 실현을 적어놓고 이렇게 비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단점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곳을 stop loss로 잡았어요.
42,741달러를 자, 한번 해볼게요. 42,741달러를 제가 100% 손절가로 잡아놨습니다. 근데 이제 안 좋은 점은 뭐냐면 약간 이 비트겟이 이 손절가가 표시가 안 돼 있어요. 요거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가로줄로 그어 놓습니다. 아, 내 손절가가 여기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걸어 놓습니다. 익절가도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익절가도 따로 지정해 두면 이런 식으로 걸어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이제 스위칭이 바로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이 자리에서 바로 long short switching이 가능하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로 숏 스위칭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수수료가 저렴하기 때문에 바로 종료하고 싶으면 시장가로 이렇게 종료를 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할 수 있고 꽤나 깔끔하고 좀 서버도 안정적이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바이낸스나 바이비트처럼 어떤 그 대형 거래소들은 그만큼 대형 고래들이 많이 들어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고 얘기를 하죠. 상대적으로 많은 고래들이 들어와서 어떤 그 선물 차트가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흘러가지 않을 때가 있는데요. 이렇게 좀 안정적이고 또 세계 5위잖아요. 이런 거래소들도 수수료가 저렴하다 보니까 우리는 어디서 거래하든 상관은 없거든요. 그래서 한 번쯤은 여러 거래소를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비트겟의 좀 사용 방법 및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 다들 안전매매 하시고요. 익절하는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